대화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죠. 폭력적이거나 비폭력적이거나, 물론 그 사이 다양한 스펙트럼도 존재합니다. 폭력적인 대화는 강압적이고 통제적이고 상처를 줍니다. 쉽게 일반화를 하거나 두려움, 수치심, 죄책감을 유발하는 언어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이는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것을 파악하지 못하게 만들고 실질적인 갈등 해결을 방해하기 때문에 비효율적입니다. 비폭력 대화는 우리 모두 인간의 보편적인 욕구를 갖고 있다는 생각에 기반하는데 신뢰, 안전, 인정 등의 욕구죠. 이는 서로에게 공감하고 명확한 사고를 가능하게 해서 서로를 더욱 깊고 진실되게 이해하게 해줍니다. 비폭력 대화는 4단계로 이루어집니다. 관찰, 느낌, 욕구, 부탁. 이 단계들을 수업에 자주 늦는 학생 N을 통해 알아보죠. 예전 선생님은 N이 늦을 때마다 항상 N은 어쩜 이렇게 부지런할까? 라며 비꼬곤 했어요. 수업 중에도 N을 곤란하게 만들다가 수업이 끝나면 별 의미 없는 숙제를 왕창 주는 것으로 벌을 줬고요. 그러고 나면 둘 모두 하루 종일 기분이 나빠졌죠. 그런데 다음번 선생님은 비폭력 대화에 대해 알고 있었고 제대로 관찰부터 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관찰의 단계에서는 N이 늦게 교실에 들어오는 순간 일어나는 구체적인 사실들을 알아내려 하죠. 선생님은 N이 20분을 늦었고 그때 자신의 맥박이 올라갔다는 것을 적어둡니다. 이는 스트레스의 징후일 수 있죠. 감정에 집중을 하면 나의 진심을 직면하면서 내면에 깔려있는 다양한 감정들까지 이해하게 됩니다. 분노처럼 보이는 감정이 실은 슬픔일 수도 있기 때문에 중요한 단계죠. 이 과정에서 감정과 생각을 구분하는 게 핵심이에요. 수업 후 선생님은 N에게 자신의 관찰 내용과 누군가 수업에 늦을 때 무시받는 느낌이 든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의 욕구를 파악하는 것은 중요하죠. 이를 통해 삶의 질이 높아지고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거든요. 스스로의 욕구를 무시하거나 자신의 가치관에 어긋난 삶을 살면 스트레스와 좌절을 느끼게 되고요. 우리 모두에게 보편적인 욕구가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할 거예요. 선생님은 N에게 서로의 가치관과 욕구를 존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고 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부탁입니다. 앞으로 자기 자신과 서로의 관계에 있어 선생님이 바라는 점들을 명확히 하죠. 소통을 통해 변화를 꾀하고자 한다면 명확한 요청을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행위를 구체적으로 요청해야 모두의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창의적인 방법을 찾아낼 수 있거든요. 선생님은 앞으로 5분 이상 늦게 된다면 미리 문자라도 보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 모델을 개발한 마셜 로젠버그는 두 동물을 가지고 소통 방식의 차이를 설명하곤 했죠. 자칼은 공격, 지배, 폭력적 대화의 상징이고 긴 목과 큰 심장을 지닌 기린은 통찰력과 공감 능력이 있는 화자와 비폭력 대화의 상징이에요. 로젠버그는 이런 글을 남겼죠. 모든 폭력은 내 고통의 원인이 타인에게 있으므로 그 타인을 처벌하는 건 마땅하다고 착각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혹은 패트리온에 가입해주세요. 저희 사이트에서 더 많은 자료도 찾아보세요.